고양이를 키워? 음...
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잘하셨어요.
아, 황금 나왔네?
계속 압박하시죠.
만들어야죠 뭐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이거 끝까지 가자. 하나 더는 좀 아니지? 아, 거기 들어가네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
쥐만 빼고.
복수해다오.
여, 킹냥이 짱세. 둘 중에 하나. 그렇지. 얘보다 얘가 나을라나? 굉장히 센데? 렙업하고 요거 팔고요. 영능 돌려. 궁야멀. 아, 이제 슬슬 지기 시작한다. 요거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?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아우, 거기 들어가 하필이면. 아, 이거 버프 주고 싶다. 야수. 왜 하필 또 그걸 때려? 아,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. 세게 맞네.
지금 오랜 못 누르면은 다음 턴에도 다다음 턴에도 계속 못 누를 것 같아. 용야멀. 스니드 지금 좋을 것 같죠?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. 하다 보니까 이기는 거는 관심이 없고 고양이나 많이 키웠으면 좋겠다. 아, 거기다 갖다 박아. 황금불 아니야? 아, 저 영농 썼구나. 지금 죽여놔야 되는데? 불안 갖고 와. 어, 진짜 갖고 왔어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저 하수인이면 힘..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을 드리죠. 항구정신이 끈손.
아, 지금 빗송도 괜찮은데. 얘는 뭔데? 패야? 야수 존나 센가 봐. 근데 관건은 맥스나? 야, 비겼네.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. 땅불안? 얘는 좀 별론데. 고냥이. 어, 나왔다, 용야멀. 아, 이거 먼저 살 걸 그랬다. 뒤로 돌려서 용야멀을 찾을까? 아니면 그냥 이걸 살까? 아, 빗송? 빗송 놔야 될 것 같은데요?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빛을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하고 기계 하나 쳐내야 되는데 아까 버프를 괜히 여기다 줬네? 여기다 줄걸? 아, 또 여기 들어갔어. 알이 더 나을 것 같거든요?
야, 이거 괜찮다. <laughs> 공격력이 낮아서 애들이 안 죽네. 리븐 잡고 그렇지? 내가 애들 별이 낮아가지고 데미지가 세진 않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, 이거 기계 둘 중에 하나 보내야 돼. 이거 보내자. 이거 좀 아깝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. 여기다 도발을 칠까? 괜찮을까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음, 요렇게 합시다. 지금 죽여놔야 되는데 이거. 야, 저거 두 개 독성 말리면 다 먹거든요? 요거 아니 잠깐만. 얘 야수잖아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혹시 모르니까 스니다 하나 사놓을까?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문제는 히드라. 근데 얘 알렉한테 이십오 뎀을 맞았네?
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아, 좋아요 이거. 지금 좋아. 아, 왜 거길 치냐. 아, 이거 좀 아깝다. 어, 얘 왜 이렇게 세? 엄마곰이 네 마리야? 미쳤어. <laughs> 진짜 야수 나오는 거 봐. 아, 이건 너무 트럭이었다. 엄마곰 잡았어도 죽었네.